한 주간 동안 잘 지내셨죠? 네. 엄청 추운 날씨가 이어졌는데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뵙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 지난주에는 우리 교인들이 많이 빠졌거든요. 눈도 오고 막 그래서 오늘은 또 많이 오셨네요. <laughs> 이렇게 많이 오셔서 교회 꽉 차면요, 그냥 그 자체로 감사하고 은혜가 됩니다. 우리 교회가 큰 교회는 아니지만 이렇게 채워지는 맛이 있어서 그냥 그 느낌만으로도 감사하고 기쁘고 뭔가가 우리 가운데 막 있는 것 같은 그런 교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연말이 되면 굉장히 분주해요. 마음도 바쁘고 또 몸도 바쁘고 한 해를 정리한다는 것이 이렇게 만만치가 않습니다. 한 해를 잘 정리해야만 새해를 제대로 맞을 수 있고요. 한 해를 잘 정리하지 못하면 해가 바뀌어서 달력이 막 넘겨진다고 자동적으로 새해가 오는 것이 아니라 구해가 그냥 지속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십이월 달이 대단히 중요해요. 십이월 달만 중요한, 중요한 건 아니겠지만 그래도 십이월 달에 지나온 일 년을 한번 쭉 돌아보면서 정리를 하고 부족한 것은 무엇인지, 새롭게 할 것은 무엇인지 이런 것을 계획해 나가는 절기가 십이월이기 때문에 어느 때보다도 십이월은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간직하고 있습니다. 목회자에게도 십이월은 대단히 중요해요. 그래서 일부러 시간을 내서 목회 계획도 세우고 또 한 해를 점검하면서 하나님 앞에 회개할 건 회개하고 또 새롭게 결단한 것을 가지고 준비를 하게 됩니다. 신도회도 마찬가지죠. 신도회도 십이월 달은 대단히 중요한 날이에요. 교회는요, 공동체가 하나가 돼 있지만 여러 분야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 교회의 가장 기초적인 조직이 신도회예요. 왜냐하면 신도회는 모든 사람들이 다 연령과 성별에 따라서 한 사람씩 다 거기서 가입해 있기 때문이에요. 성가대가 중요하지만 성가대가 다 들어오는 건 아니거든요. 교사가 중요한 직분이지만 다 교사가 되는 건 아니거든요. 그러나 신도회는 우리 교회에 등록한 교인들은 모두가 다 성과 연령에 따라서 가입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신도회는 교회의 기초예요. 이 기초가 튼튼하고 활성화되면 교회가 자동적으로 부흥이 되는 거예요. 활기가 차고요. 교회가 살아있게 막 움직이는 거예요. 그런데 신도회가 침체되어 있거나 신도회가 갈 방향을 잃어버리면 교회가 부흥하고 새롭게 될 수가 없는 겁니다. 이천십칠 년도를 쭉 지내오면서 저희가 청년회부터 또 노년층에 이르기까지 각 신도회를 제가 이렇게 돌아다 봅니다. 한편으로는 아쉬운 것도 있어요. 아, 신도회가 좀 이렇게 됐으면 더 좋았을 텐데, 이렇게 좀 활성화됐으면 더 하나님 영광을 받으셨고 우리 주민교회가 더욱더 강건해졌을 텐데, 그런 아쉬움도 있고, 또 더 많게는 이렇게 어렵고 힘든 가운데서도 우리 신도회가 정말 열심히 했구나, 한 공동체로 움직여 나간다는 것이 쉽고 간단한 일이 아닌데 참 헌신했구나, 열심히 했구나, 봉사했구나, 이런 감사한 마음이 함께 교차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십이월 달을 맞이해서 각 신도회가 총회를 이미 한 곳도 있고 어, 총회를 오늘까지 가능하면 준비를 하라고 부탁을 드렸습니다. 총회를 하는 목적은 일 년 동안 수고한 임원들한테 고맙습니다 박수를 쳐주는 거예요. 그리고 일 년 동안 우리가 신도회가 이런 사업을 했는데 참 이런 보람이 있었군요. 이런 계획을 세웠는데 이런 건 참 하지 못했군요. 이렇게 성찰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새롭게 이천십팔 년도를 맞이해서 새로운 직책의 임원들을 선출하는 거예요. 수고하신 분들에게는 감사의 박수를 보내고 수고하실 분들에게는 격려의 박수를 보내는 것이 신도회 총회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몇 군데가 신도회 총회를 하겠죠. 총회를 하는 분위기는 감사와 격려가 중심이 이루어져야 돼요. 사실 신도회 임원들은요, 굉장히 수고를 많이 해요. 그러니까 열심히 한 사람은 땀 흘려 열심히 해서 수고를 하고요. 마음은 있지만 열심히 못한 사람은 또 부담 때문에 힘들어요. 잘하거나 못하거나 마음과 몸이 힘든 거예요. 근데 거기에는 대가는 없어요. 제 마음은 신도회 임원들한테 월급을 착 주고 싶은데 그럴 수는 없잖아요. 대가는 없어요. 마음과 몸의 부담은 커요. 그래서 많은 봉사가 요구가 되고 또 남들보다 솔선수범해서 교회 일에 열심히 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 어려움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세상적인 직책보다 인기가 별로 없어요. 세상에 내년에 지자체 선거인데 시장이다, 뭐 시의원이다, 도의원이다 많은 사람들이 지금 지망을 하고 좋은 일이에요. 거기는 막 서로 하려고 노력을 하는데 교회에서 어떤 회장을 좀 하십시오 막 도망다니는 교회도 많이 있어요. 서로 막 안 하려고 해요. 세상 직분에 비해서 인기가 별로 없는 것이 교회 직분입니다. 그러나 교회 직분은 대가는 없지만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아주 소중한 거예요. 하나님의 교회를 정말로 든든하게 세워가고 주님의 몸으로 만든 교회를 생명으로 살려나갈 수 있는 직분이 각 신도의 임원들이에요. 대단히 소중합니다. 그래서 우리 교인들은 신도회의 크기가 작건 크건 아, 이 직분이 너무 소중한 것이로구나 이렇게 고백을 하고 가볍게 여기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신도의 임원을 앞으로 뽑게 될 때 신도 회원들의 자세는 이것이 정답인 것 같아요. 하나님, 제가 신도의 임원을 맡기에 너무 부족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맡겨주시면 제가 정성을 다해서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런 마음, 그런 마음을 가지고 신도회를 새롭게 맡고 운영을 해나갈 때 그 신도회가 활성화될 수 있는 거예요. 그 신도회가 활성화되면 교회가 가만히 있어도 그냥 막 웅성웅성 하게 돼요. 초대교회가 하나님 안에서 성령을 받고 흥왕했다고 했습니다. 막 흥해. 뭔가 교회 오면 막 움직여. 집이나 회사 가면 정체돼 있는데 교회 오면 뭔가 뭐 될 것 같은 분위기, 그런 느낌을 가지고 다시 가정과 사회로 파생되는, 파송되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이에요. 그래서 오늘 신도의 총회라면 누가 될지 모르지만 제가 참 부족하지만 하나님께서 부족한 저에게 신도의 임원을 맡겨주신다면 제가 열심을 다해서 정말 정성을 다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런 마음들이 우리 교회 각 신도에 충만하길 원합니다. 별로 아멘을 안 하시죠? <laughs> 이걸 아멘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정말 각 신도회마다 열심히 한번 하겠습니다. 그런 마음이 있어야 되고요. 임원들은 그런 마음이고, 임원을 맡지 않은 회원들은 그래 잘하나 보자 이런 마음이 아니라 정말 열심히 하십시오. 사실 제가 감당해야 되는데 대신 감당해 주니까 참 고맙습니다. 그리고 그 책임은 임원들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든 회원들에게도 똑같은 책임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해봅시다. 이런 마음이 있을 때 그 신도회가 재밌어요. 재밌어야 잘 되죠. 교회 와서 신도회 모였는데 아무 재미없으면요, 안 모여지는 거예요. 재밌게 마음이 맞아서 뭔가 해보자는 의욕이 막 일어날 때 그 신도회가 살아나고, 신도회가 살아나면 교회가 부흥이 되는 거예요. 교회가 부흥이 되면 뭐가 좋으냐? 우리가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어려운 사람도 더 도울 수 있고요. 사회를 개혁하는데도 더 많은 것을 투여할 수 있고요. 우리가 정말 사람다운 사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세상을 만들어가는데 힘과 권능을 갖게 되는 거예요. 그러하기 위해서 오늘 이루어지는 각 신도의 총회가 정말 하나님 앞에서 신나고 재밌고 서로 응원하고 격려하고 감사하는 그런 신도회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함께 읽은 본문의 말씀은 첫 번째 기조가 기쁨과 찬양이에요. 제가 몇 년 전에 사자성어 고성방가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어느 선생님이 학교 학생들한테 물어봤습니다. 술 먹고 길거리에서 큰 소리로 노래하는 것이 사자성어로 뭐냐? 끝에는 가짜로 끝난다. 힌트다. 기억나세요?
기억 나면 안 되는데 기억 안 나, 기억 안 하셔야 돼요. <laughs> 그래서 어떤 학생이 손을 번쩍 들었죠. 고온불가? 응? 아니라고 했습니다. 두 번째 학생은 이럴 수가? 그것도 아니었습니다. 세 번째 학생은 미친 건가? 어? 네 번째 학생이 선생님 번쩍 손을 들고서 이야기했을 때 그것이 다 그냥 무너졌죠. 아빠인가? 그랬다가 음, 답은 고성방가였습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은총을 입은 두 여인이 역사적인 만남을 이루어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 마리아가 메시아를 잉태한 그 몸으로 먼 친척되는 엘리사벳 찾아가서 만나는 역사적인 방문입니다. 오늘 제가 주보에 폰트로모라는 사람의 그 엘리사벳을 방문한 마리아라는 한 오백 년 전쯤에 그린 그림인데요. 제가 그림에 대한 설명은 그냥 주보에 있는 것으로 대신을 하겠습니다. 엘리사벳은 세례 요한을 잉태한 상태, 육 개월 먼저 잉태를 했습니다. 세례 요한을 잉태한 그 엘리사벳, 세례 요한은 바로 마리아가 잉태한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에 앞장서서 메시아의 선구자를 할 그런 역할이죠. 역사적인 만남입니다. 두 여인의 만남은 메시아와 메시아의 선구자가 될 세례 요한의 태중에서의 만남이에요. 만나서 뭐 했다는 거예요? 오늘 성경 말씀에 두 사람이 만나서 한 게 크게 노래했다는 거예요. 오늘 사십일 절 사십이 절에 보면 엘리사벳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서 뭐 했다고요? 큰 소리로 노래를 불렀다는 거예요. 둘이 만나가지고 한 것이 너무 반갑습니다, 축하합니다, 얼마나 좋습니까, 우리 아이를 잘 낳읍시다, 이런 얘기도 했지만 더 중요한 것은 큰 소리로 하나님 앞에 노래를 불렀다는 겁니다. 왜 그랬냐? 태중에서부터 태아들이 막 격동하는 거야. 너무 반가워서 심장에서부터 막 뜨거운 곳이 막 올라와서 그것을 가만히 있을 수 없는 두 여인의 몸과 마음 속에서 뭔가 막 치밀어 오르는 감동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 감동을 크게 소리내면서 노래로 불렀다는 겁니다. 여기에 대해서 마리아도 함께 노래했습니다. 사십육 절 사십칠 절에 보면 마리아가 이르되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하나님이 내 마음이 하나님 내 구주를 기뻐하였음은.
엘리사벳이 너무 마음속에 기뻐가지고 너무너무 좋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그렇게 막 노래를 하니까 마리아도 거기서 응답을 했다는 겁니다. 내 영혼이 내 주를 찬양하며 내 마음이 하나님 내 구주를 너무 기뻐합니다. 이렇게 두 여인이 만나서 주고받고, 우리나라 그 창에 보면 한쪽 이렇게 매기면 이렇게 때리고 서로 주고받고 주고받고 하는 것처럼 그렇게 신나서 막 노래를 했다는 거예요. 두 여인이 만나서 기뻐하며 찬양하는 그 모습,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우리에게 너무나 큰 은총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우리가 은혜를 받은 사람으로서, 사랑을 받은 사람으로서 입 꾹 다물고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정말 주님을 찬양하며 기뻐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냅시다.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기쁨과 찬양은 신앙에서 너무너무 중요해요. 예수를 믿는데 하나도 안 기뻐. 그건 잘못된 거예요. 예수를 믿는 사람이 찬양하자 그러면 입 꽉 다물고 있어요. 이를 악물고, 그건 잘못된 거예요. 기쁨과 찬양은 내 신앙이 지금 어떠한지를 평가할 수 있는 리트머스 시험지와 같아요. 고난과 슬픔 중에도, 아픔과 괴로움 중에도 기뻐할 수 있고 찬양할 수 있다는 것이 너무너무나 소중한 거예요. 그런 사람은 아, 내 신앙이 살아있구나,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 거라는 것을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겁니다. 우리 교회는 찬양이 살아있는 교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교회는 정말 찬양이 교회 들어오면 막 울려 퍼졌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성가대 찬양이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성가대원 아닌 사람들도 찬양할 시간이 많이 있죠. 주일 예배 전에 한 십오 분 전에 우리가 찬양을 하잖아요. 그 찬양 시간이 대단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예배는 열한 시에 시작하지만 예배를 준비하는 사람들은 십오 분, 이십 분 전에 와서 함께 기도하고 찬양을 통해서 내가 하나님의 영광을 받아들일 수 있는 준비를 해줘야 돼요. 그게 너무나 중요한 겁니다. 오후 찬양 시간, 우리 권사님들이 주로 모이지만 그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거두시고 내가 주님을 얼마나 사랑한다는 것을 표현하는 거예요. 우리의 찬양이 차고 넘쳤으면 좋겠습니다. 모일 때마다 찬양하고요, 모일 때마다 기뻐하고, 그 모습이 교회의 진짜 모습이에요. 이러한 찬양과 기쁨이 우리의 삶과 신앙에 생기를 불어넣어 주는 거예요. 내 마음이 어려웠지만 교회 오니까 너무 기쁩니다. 그 기쁨이 내 어려움과 어둠을 몰아내고 내 마음속에 새로운 생기를 불어넣어 주는 겁니다. 오늘 마리아와 엘리사벳이 만나서 한 것은 다른 일이 아니라 기뻐하면서 찬양했다는 거예요. 이 찬양과 기쁨이 오늘 내 마음속에 우리 주민교회에 가득 채워질 수 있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은 이 사람들이 왜 찬양했을까?
왜 찬양했을까요? 찬양의 이유가 무엇일까? 이 사람들은 사실은 현실은 고난이었거든요. 굉장히 어려웠고, 지난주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특히 마리아 같은 경우는요, 혼전 임신이었고 약혼자와의 사이에서 생겨난 아이가 아니기 때문에 무척이나 두렵고 떨리고 죽음을 공포스러운 그런 상황이었거든요. 어찌 보면은 해명할 수도 없고 납득할 수도 없고, 다른 사람한테 말해, 물어, 물어보면 아이를 임신했는데 어떻게 임신했습니까? 잘 모르겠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천사가 와서 너 임신했어. 그래서 보니까 임신했네요. 이게 설명이 되겠느냐고요. 납득할 수 있겠느냐고요. 이런 상황 속에서 근심과 걱정과 불안 속에서, 아니면 자기 방에 유폐되어서 꽁꽁 숨어 살 수밖에 없었던 마리아가 지금 밖으로 나와서 엘리사를 만나가지고 너무너무 기뻐하면서 찬양을 했다는 거예요. 오늘 사십육 절부터 사십팔 절에 보면 마리아가 찬양을 하는데, 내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내 마음이 주님을 기뻐하는 것은 무슨 이유냐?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습니다. 왜 찬양하냐면, 하나님, 제가 참 비천한 주님의 하찮은 종에 불과한데 하나님께서 이 비천한 여종을 무시하지 아니하시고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돌보아 주셨습니다. 너무 고맙습니다. 이 찬양이었다는 거예요. 사실은 비천하다는 말은 신분이 낮다 그런 뜻이에요. 또 하나는 어떤 굴욕적인, 뭔가 좀 창피한, 나쁘끄러운 뭐 이런 뜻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사실 마리아 입장에서 보면 마리아는요, 이스라엘이라는 아주 작은 나라 중에서도 저 변방이에요. 아주 깡촌에, 갈릴리 지방의 변방에 나사렛이라는 잘 알지 못하는 곳에 태어난 여인이었습니다. 그 여인이 그냥 평범하게 살다가 평범하게 죽을 운명이에요. 어떤 신분으로? 목수의 아내로. 잘해야, 아, 목수는 참 뛰어난 목공쟁이였어. 아, 그의 아내가 마리아였대. 그냥 그 당시에 사-, 동네 사람들한테 그 정도 인정받는 것을 끝날 그런 운명이었다는 겁니다. 더 나아가서는 저 사람은 이상하게 임신했어. 사실은 돌 맞아 죽어야 될 여자야. 이렇게 평생 동안 짐을 지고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운명의 여인이었는데, 그 마리아가 하나님께서 나를 이런 굴욕적이고 비천한 삶을 돌아보셔서 나에게 은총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너무 고맙습니다. 그 얘기예요. 실제로 마리아는 이 인류 역사상 수많은 여성 중에서 가장 위대한 여성이 되었습니다. 물론 마리아를 막 여신으로 숭배하거나 그러면 잘못이지만 이 땅에 있는 수많은 인류 역사상 여인 중에 딱 한 명 가장 위대한 사람을 뽑으라면 마리아를 뽑을 거예요. 왜? 메시아를 잉태한 여성이니까. 그리고 이 사건을 통해서 마리아는, 마리아란 여성이 이천 년 전에 나사렛 땅에서 목수 아내로 살았다 죽었어. 이거는 아무도 모를 사건이에요. 근데 마리아란 여성의 이름이 이천 년 동안 세계의 가장 유명한 여인이 되었고 앞으로도 없어지지 않을 가장 위대한 이름의 여성이 되었던 겁니다. 그래서 유럽에 가면 세계 곳곳마다 도시마다 가면 그 도시를 상징하는 것이 교회예요. 성당이에요. 그 도시, 큰 대도시를 상징하는 성당은 다 무슨 성당이야? 노트르담 성당이에요. 노트르담이라는 것은 원래 귀부인이라는 프랑스어예요. 근데 그냥 귀부인 그러면 귀부인이 한두 명이겠어요? 여러 명이 있겠죠. 근데 서양 역사에서는 귀부인 노틀담 그러면 그는 성모 마리아예요. 마리아가 노틀담이에요. 그래서 각, 각 곳마다 큰 위대한 성당을 짓고 그 이름을 다른 사람이 아니라 노틀담 성당이라고 붙여요. 그 중에 가장 유명한 것이 파리에 있는 노틀담 드 파리예요. 파리의 노틀담 성당이 가장 위대한 거예요. 어쨌든 마리아란 여성은 지금으로 치면 그냥 영숙이, 순자 이런 식으로 그냥 평범한 이름으로 살다가 아무도 기억하지 못할 그런 여성으로 살다 죽는 것이 지극히 당연한 것이었는데 마리아의 이름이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이름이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뛰어나서가 아니라, 그가 뛰어난 능력을 가져서가 아니라 그가 하나님께서 그 여인을 돌보셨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겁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기뻐하고 찬양하는 것은 비천한 여성, 비천한 여인 마리아를 돌보셨던 그 하나님이 오늘 우리의 하나님이 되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너무 힘들 때, 너무 고통스러울 때, 내가 너무 굴욕적일 때, 내가 너무 비참할 때 하나님께서 나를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나에게 찾아오셔서 그의 권능의 손을 베풀어 주신다는 겁니다. 창조의 손을, 우리의 삶을 바꿔주실 권능의 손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셔서 우리를 새롭게 하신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에집트에서 노예로 있을 때 아무도 그를 돌아보지 않았습니다. 그냥 사백삼십 년 동안 노예로 있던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 노예의 신음의 현장에 권능의 손을 모세를 통해서 베풀어 주셨던 겁니다. 그랬을 때 노예 생활이 끝났고 그에게 자유와 새로운 역사와 희망과 가나안 땅이 주어질 수 있었던 겁니다.
오늘 하나님의 놀라우신 권능이, 돌보시는 사랑이 우리 가운데 임하시길 원합니다. 우리가 그분을 기다리고 그분을 기대하고 그분을 사랑하고 그분을 정말 기쁨으로 찬양할 수 있을 때 그 옛날 마리아를 돌보셨던 은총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의 하나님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세 번째 주안점은 이 노래가 당시 이천 년 전에 마리아의 노래로서 끝나지 않고 이천 년 동안 세계 역사 곳곳에서 이것이 펼쳐지면서 한 시대를 넘는 새로운 역사의 노래가 되었다는 거예요. 마리아가 노래를 했습니다. 전해졌겠죠. 엘리사벳을 통해서, 거기에 모였던 사람들을 통해서 마리아가 이런 노래를 불렀어요. 근데 그 노래가 듣는 사람마다 감동이 되었다는 거예요. 후대 사람들에게 야, 너무너무 좋다. 우리가 좋은 음악 들으면 가슴에 남잖아요. 자꾸 듣고 싶잖아요. 가사를 알고 싶고 나도 노래하고 싶잖아요. 마찬가지로 마리아의 노래를 들은 사람들이 듣는 사람들마다 너무 감동이 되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에 깊이 공감하면서 깊이 그것을 사려 깊게 생각하면서 그 노래에다가 내 얘기도 이렇게 덧붙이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의 그 내용은 마리아가 노래했던 것에 시대를 넘어가면서 여러 가지 이야기 같이 합쳐진 거예요. 그러면서 개인의 성격에서 역사 사회적인 문제까지도 포괄하는 굉장히 심오하고 광범위한 노래가 되었습니다. 그것이 오십일 절부터 오십삼 절까지예요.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의 팔로 힘을 보이사 마음의 생각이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고 권세 있는 자를 그 위에서 내리치셨으며 비천한 자를 높이셨고 주리는 자를 좋은 것으로 배불리셨으며 부자는 빈손으로 보내셨도다. 마리아의 노래를 듣는 사람들마다 비천한 사람들이었고 가난한 사람들이었는데 그 노래를 듣고 그 노래를 부르는 사람들마다 이건 마리아의 상황뿐만 아니라 바로 내 노래야. 내가 너무 힘들고 가난하고 어둡고 거기에 비해서 힘있고 부유하고 권력 있는 사람들은 떵떵거리면서 악을 행하며 살아가는데 그렇게 이 세상을 보면 희망이 없고 절망적인데 오늘 마리아를 노래를 들여다보니까 그것 때문에 내가 힘들고 어렵고 비천한 삶이었는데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이것을 역전시킨다는 거예요. 이럴 때 이 노래가 개인의 노래에서 이제 사회 역사적인 변혁의 노래로 바뀌어질 수가 있었던 거예요. 그것이 위대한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이 노래를 부르는 것은 단지 내 속에 기쁨이 있고 내 속에 찬양이 넘치는 것에서 머무르지 않고 우리의 기쁨과 우리의 찬양이 오늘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한국 사회의 변화, 정말 이 역사가 어디로 갈지, 갈지 모르는 정말 불행한, 어두운, 불안한 이 시대에 마리아의 노래를 통해서 새로운 은총을 베푸는 하나님의 역사를 기다리는 역사성과 사회성을 같이 담보한 노래가 될 수 있었던 겁니다. 그것이 성탄을 맞이하는 우리의 기쁨이고 우리의 찬양이에요. 성탄 이제 두 주 앞으로 가까이 앞에 놓고 있는데요. 성탄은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기독교 진리의 핵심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인간이 되셨다는 거예요. 이건 어느 종교에서도 이런 논리가 없어요. 그리고 이천 년 전 기독 그 유대교 사회에서도 하나님이 인간이 되었어? 이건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헬라 로마 철학 가운데서도 신은 신이고 인간은 인간이지, 신이 인간이 되었다는 것이 납득할 수 없는 것이었어요. 기독교는 아주 독특한 사상 구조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 핵심은 신이 인간이 되었다는 거예요. 성탄절은 바로 그런 겁니다. 그래서 옛날 사람들은 성탄절을 기념하는 거예요. 예수님 생일이 언제예요? 십이월 이십오일이죠. 진짜로? 가짜로? 진짜 생일은 십이월 이십오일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옛날 사람들은 예수님 생일을 몰라. 그만큼 예수님은 무심한 존재였던 거예요. 역사상 한 줄도 기록, 기록되지 않는 그냥 무명의 나, 나사렛 출신의 시골 청년 목수였던 거예요. 그 사람의 생일을 아무도 기억해 주지 않았고 기억할 필요가 없던 그런 존재였던 겁니다. 그분이 인류 역사를 구원한 거예요. 중요한 것은 뭐냐면 진짜 생일 날짜가 아니라 그분의 탄생을 기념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서유럽 사람들은 나중에 생각하니까 예수님의 생일을 기억하고 싶은데, 축하하고 싶은데 자기 생일뿐만 아니라 날짜를 모르니까 어떤 날 하면 좋을까? 태양이 모든 인류 역사의 핵심이었는데 태양이 한번 죽었다가 태어나요. 그때가 동지예요. 십이월 이십이일 날 태양이 가장 짧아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점점 길어지죠. 요때를 날짜를 맞춰서 태양을 숭배하는 그런 절기가 있었는데 그것을 기독교에서 수용한 거예요. 날짜는 중요하지 않은 겁니다. 옛날 북한에서 부모님 두고, 저희 아버님도 그런데 부모님 두고 내려오신 분들 한동안 부모님 제사를 드려야 될지 말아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안 돌아가셨는데 드리기도 참 애매하고. 근데 이제 부모님 연세가 백 세가 넘어가면요, 그때는 언제 돌아가셨는지 며칠 날 돌아가셨는지 알지 못해도 제사를 드리더라고요. 추도식을 하더라고. 왜냐하면 날짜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분을 기념한다는 거예요. 기억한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성탄절을 두 주간 앞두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오신 것을 정말 기쁨으로 찬양으로 기념하는 거예요. 그분을 기다리는 거예요.
기다림이 중요해요. 내가 지금 어둡고 불안하고 힘들고 비천한 삶이지만 메시아로 탄생하시는 그분이 오시면 나의 이 어둠을 걷어내고 나의 이 불안함을 걷어내고 나에게 새로운 소망과 기쁨과 찬양을 주실 것이 확실하기 때문에 기다리는 겁니다. 이 믿음을 기다리, 가지고 기다리고 기대하는 사람에게 진짜 성탄이 이루어지는 거고요. 이 믿음과 이 기대가 없으면 성탄절 백 번 해도 진정한 성탄이 이루어지지 않는 거예요. 두 주가 남았습니다. 주님이 우리 가운데 이천십칠 년은 정말 성탄이 됐으면 좋겠어요. 내 삶에, 우리의 가정에, 우리의 교회에, 우리의 사회와 역사에 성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둠과 절망과 죽음과 고통과 눈물은 다 없어지고 새로운 역사, 새로운 소망, 새로운 시대가 활짝 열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됐냐? 오늘 마리아와 엘리사벳처럼 기쁨과 찬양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하실 것을 믿으면서 기대하고 기다리는 곳, 그 기쁨과 찬양이 막 메아리치는 곳, 그곳에 주님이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이 놀라운 은총이 이천십칠 년 성탄절을 맞이하고 있는 우리들 속에 이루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